김사원, 이거 김사원이 쓴 기획서니?
네, 왜요?
부장인 나한테 보고를 올려야지. 내가 사장님한테 보고 드리고 올게.
제 건데 제가 보고 드리면 안 돼요. 사장님이 직접 시키신 거라.
응, 안 돼. 회사엔 엄연히 보고 체계가 있어. 누가 위아래도 없이 기다려봐.
최 부장, 무슨 일이야?
김사원이 초안은 잡았는데 엉망이길래 제가 다 수정해서 다시 가져와 봤어요.
그래? 최 부장이 한 거면 퍼펙트하겠지. 한번 볼까? 음, 역시 대단해. 진행시켜.
언제나 회사를 위해 이 한 몸 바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그래요. 난 최 부장만 믿어. 늘 고마워요.
김사원, 이거 이대로 진행하고 나한테 전부 보고해.
사장님께 제가 한 거라고 말씀해 주신 건가요? 저 연봉 높여야 하는데.
나 전화하잖아. 조용히 해. 어, 부인, 이번에는 신입이 쓴 걸로 메꿨어. 아니지, 사장님한테는 내가 한 걸로 보고했지. 그래, 이따 봐요.
김사원, 잠깐 와볼래요? 김사원, 그렇게 선배들이 알아서 다 해준다고 마음 놓고 있지 말아요.
저는 여기 와서 마음 놓은 적이 없는데요. 단 한 번도 아무데도.
아무튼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도록 자기 개발을 하란 말이야.
언젠가 다들 크게 복수할 거야.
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아닙니다.
어휴, 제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. 나가봐.
네, 흑흑흑.